무릎을 꿇고 마지막 기도예요. 그리고 또 우리 방에 엄마 아빠 같이 있다면 우리 집사님 또 우리 엄마 아빠 같이 아이들하고 이제 마지막 무릎을 꿇고 손을 모으고 그 소파에서 한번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지금 계속해서 댓글을 보니까 작은 교회 친구들 같이 한 곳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있고 또 친구들끼리 모여서 지금 아침부터 예배드리는 친구들의 댓글도 계속해서 봅니다. 그리고 카카오톡에도 많이 지금 연락이 오고 있고요. 자, 이 시간 우리 한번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이란 누구인가? 복음을 먼저 받은 사람들, 그리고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복음을 이 땅에 전해주고 가는 사람들. 제가 읽었던 책 중에 가장 제목이 제 가슴을 울린 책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책은 복음을 전염시키는 사람들이라는 책 제목입니다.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읽었던 책입니다. Contagious, Contagious, 전염시킨다는 의미죠. 근데 그 책에 Evangelist, Contagious, Evangelist, 그 목적한 바는 다르지만 전파한다는 것은 동일한 의미라고 적혀 있습니다. 병을 전염시키고 나쁜 것을 전염시키는 것은 이렇게 시간이 빠르고 넓고 깊게 번져가는데, Evangelist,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누는 사람들, 이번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그 책이 제 가슴에 많이 울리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캐나다 코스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을 전염시키는 사람들, 복음을 이 땅에 전파하는 사람들로 우리가 이 땅에 목숨이 있는 한, 살아있는 동안 그 사명을 감당하다가 가면 좋겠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제사장이라 그랬습니다. 제사장은 누구인가? 제사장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아니라 제사장은 백성을 위해서, 죄 지은 사람을 위하여, others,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otras personas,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마치 자기 죄인 양 짊어지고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베드로의 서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온 나라와 민족과 족속의 제사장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에 오늘 이준하 목사님의 말씀처럼 우리가 패닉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은 이 땅과 열방에 가슴에 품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그 임무를 다하면 참 좋겠습니다. 이 시간 무릎을 꿇고 우리가 기도할 제목은 이 중국에서 시작되었어요. 한국이에요. 일본이에요. 크루즈선이에요. 수많은 원인들을 찾지만 이 시간 우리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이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중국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탈리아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저 스페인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저 캐나다, 북미, 주님, 저 유럽, 아프리카, 남미, 하나님 아버지, 급속도로 번져가는 이 코로나 열병 속에서 우리의 복음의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하게 해주시고 우리가 두려워하는 자가 아니라 그들의 아픔을 붙들고 하나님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 나를 보시고 살려주십시오. 정말 하나님 앞에 매어 달리는 그 기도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무릎을 꿇고 엄마 아빠 손을 잡고 우리 한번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난 다음에 이 열방을 위해서 이 지구 푸른 생명의 벌, 이 녹색 지구, 하나님께서 온 우주에서 가장 아름답게 만드신 이 녹색 생명의 별이 죽음의 공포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사 먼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 이 땅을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 주님, 우리를 살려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큰 목소리로 주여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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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주신 이 생명의 별, 푸른 녹색 아버지, 푸른 별, 아버지 하나님, 이 지구에 죽음의 공포가 찾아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작은 아버지 이 바이러스 하나가 주님 끊임없이 번져가고 contagious, 아버지 하나님 계속해서 전염되고 전염되고 전염되어서 아버지 하나님의 온 나라의 국경이 막히고 아버지 기업이 막히고 경제가 막히고 교육이 막히고 아버지 모든 관계들이 막혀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주님이여 시간이 지날수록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은 패닉에 빠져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국가와 세계 경제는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아버지 부모들이 두려움에 있습니다. 아이들이 두려움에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생명을 전파할 수 있는, 우리에게 복음을 전파할 수 있는, 우리에게 기쁨을 전파할 수 있는, 우리에게 희망을 전파할 수 있는, 우리에게 소망을 전파할 수 있는, 우리에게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과 생명의 소식을 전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아버지 하나님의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게으른 종이었습니다. 주님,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이 코로나의 열풍 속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사명과 우리의 소명과 우리의 역할을 다시 아버지 하나님 돌이켜보니 부끄러운 것들 뿐입니다. 주여 간절히 바라고 소원하건대 아버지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주시옵소서. 주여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생명을 전파할 기회를, 우리에게 희망을 전파할 기회를, 우리에게 소망을 전파할 기회를, 우리에게 참된 진리를 전파할 기회를, 우리에게 복음을 전파할 기회를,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전파할 수 있는 기회를 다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중국, 아버지 하나님 한국, 아버지 일본 크루즈선, 아버지 곳곳에서 원인을 찾고 있지만 주님 이 시간 우리는 그 모든 원인을 내려놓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살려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을 살려주시옵소서. 이 열방을 살려주시옵소서. 이 청소년, 청년들, 어린아이들, 노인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속수무책으로 아버지 저 이탈리아에서는 많은 아버지 하나님이 연세 드신 분들이 그저 아버지 치료를 받지 못하고 죽어가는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다시금 우리에게 주님이여 공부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다시금 우리가 주님이여 아버지 꽃갱이를 들고 아버지 밭으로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우리가 다시 아버지 자가용을 몰고 사무실로 갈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아버지 하나님이여 사업의 문이 열리고 가게의 문이 열리고 학교의 문이 열리고 아버지 학원의 문이 열리고 아버지 이웃과 이웃이 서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마스크 없이 대화를 나눌 수 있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얼싸안을 수 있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아버지 우리의 일상의 행복이 정말 행복이었던 것을 다시 깨닫게 아버지 우리에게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기회를 허락해 주시고 이 땅과 아버지 이 민족과 이 열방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살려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병균은 멈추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stop, stop, stop 코로나. 하나님, 우리 캐나다 코스탄들과 긴 시간 동안 수련회를 비행기는 타지 못하지만 인터넷을 타고 찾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스타를 하지 못한 우리 토론토 무스코카 토론토 청소년들, 그리고 퍼시픽 아카데미 밴쿠버 청소년들, 또 주님, 지금 2월 달부터 코스타 신앙훈련을 하지 못한 전 세계 각국에 있는 많은 우리 코스탄들, 하나님, 저희들이 한 이 SNS 코스타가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수련회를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수련회의 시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들이 있는 자리에서, 그 골방에서, 그들의 책상에서, 그들의 사무실에서, 그들의 자동차 안에서, 아니 엄마 아빠와 함께 그들이 있는 거실에서 예배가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My 코스타, 골방 코스타, 방구석 코스타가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스타를 준비하며 몇 달 동안 수고한 우리 각 도시에 있는 스태프들, 이 코스타가 취소되어 그 허전한 마음과 허탈한 마음들이 너무 클 터인데 주님, 그 팀장들과 스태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이 다시 벌떡 일어나 그들의 도시에 있는 청소년, 청년들을 돌볼 수 있는 용기를 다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는 코스타를 멈출 수 없고 KOSTA must go on. 주님, 코스타가 각 도시 캐나다에 있는 아이들을 신앙훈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훈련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각 도시에 있는 우리 목회자님들, 전도사님들, 우리 청년 스태프들 주님께서 힘주시고 용기 주셔서 각 도시에서 후배들을 위한 신앙 훈련의 섬김과 수고가 끊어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카톡으로 심방하게 해주시고 인스타로 만나게 해주시고 유튜브로 만나게 해주시고 페이스북으로 만나게 해주시고 주님, 우리가 그렇게 계속해서 신앙 안에 한 가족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 모든 환경을 종식시켰을 때 기쁨으로 다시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우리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